우리가 새해, 새해를 맞이해서 우선 하나님께 할애하고 또한 우리 동역자들끼리 할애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한 날인데, 이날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작년 십이월 초에서부터 준비를 한 겁니다. 이 장소를 예약하기 위해서 그때서부터 어, 예약을 해 놓았습니다. 아, 우리가 다 모이면 이것이 차고 넘치겠지만 그게 많이들 안 모이시네요. 음, 다들 바쁘셔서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본문은 그 구약 선지자 중에서도 참 유명하신 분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를 출신별로 구분을 해보면 대개 세 부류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평민 출신의 선지자와 또한 귀족 출신의 제사장 출신의 선지자와 또한 왕족 출신의 선지자, 이렇게 세 분류로 선지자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coughs> 오늘 말씀으로 예언하신 그 스바냐 선지자는 왕족 출신의 선지자입니다. 그는 참으로 유명하신 히스기야 왕의 손자의 손자입니다. 즉 히스기야 왕의 고조 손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깝습니다. 고조 하니까 굉장히 그 텀이 긴 것 같지만 고조는 별로 그렇게 긴 건 아니에요. 고조가 넘으면 기제사를 안 지내고 우리, 우리 풍속에 보면 안 지내고 이제 시제를 모시는 것이 고조 이상인데, 고조가 나오는 거는 집안에 고조가 나오는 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더라고요. 우리 집안에 보니까 우리 형님의 손자가 손자를 낳았어. 그러다 보니까 나하고 걔하고 촌수가, 우리 형님은 이제 뭐 하늘나라 가셨지만 나는 이제 종조 할아버지가 되니까 나하고 걔하고 따지니까 손자의 손자, 내가 고조 할아버지가 되더라고. 이게 한마당이에요, 한마당 지금도. 그래서 히스기야 왕의 그 고조 손자, 손자의 손자였던 그 스바냐 선지자는 현재 왕이었던 요시야 왕의 칠촌 형제가 됩니다. 칠촌 형제. 아주 또한 이것도 가깝지요. 어? 사촌, 육촌, 그 다음에 칠촌이죠. 아주 가까운 사이인데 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과거에 조상들이 섬겼던 그 모든 것들, 그것들을 뒤엎었어요. 그때만 해도 이 남유다는 앗수르의 속국이 되어서 앗수르에다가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와 같이 앗수르의 그 우상인 우상이 들어왔고 그 우상이 정, 그 사회적인 지배를 했던 겁니다. 그 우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흔들렸고 남유다 전체가 문화적으로 정신적으로 참으로 혼탁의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므로 그 요시야 왕이 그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거기에 크게 기여한 사람이 스바냐 선지자입니다. 우상을 숭배했던 그 모든 바알신을 섬겼던 그 모든 것들을 그 바알의 우상과 또한 일월 성신의 그 우상 형상들을 다 부시고 거기에 하나님께 제사하는 제사상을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가 전격적으로 종교개혁이 일어났고 거기에 이 스바냐 선지자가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국을 바쳤던 앗수르에 향해서 조국을, 조공을 끊고 이제 다시 당신들에게 조공을 바치지 않겠다라고 독립선언을 함으로 그 남유다의 모든 국민들에게 자긍심을 불러 넣어준 것이 요시야 왕과 스바냐 선지자의 역할이었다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바알신을 섬기고 일월 그 성신을 섬기면서 그 모든 백성들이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타락하고 어떻게 형용할 수가 없을 정도로 참으로 많이 타락을 했습니다. 그때 스바냐 선지자는 그것이 안타깝고 그들에게 정신적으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끔 하기 위하여 많은 애를 쓰면서 외쳤던 말이 하나님 날에, 여호와 날에 닥칠 환난을 기억하고 지금서부터 너희들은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선민들에게 추궁과 동시에 또한 선교를 했던 겁니다.
아멘.
그 주명하신, 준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심판 날에 그들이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라고 남유다 백성들에게 계몽을 했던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 남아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날, 준엄하신 심판, 그 하나님의 날, 그날에 그날을 대비하기 위한 너희들이 힘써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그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것 같이 마지막 날 소수의 사람들을 남은 자라고 여기고 남겨진 자로 취급을 해서 그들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남은 자가 되기를 바란다 라면서 스바냐 선지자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권고하고 권면을 했습니다. 남은 자, 하나님께 인정받고 성실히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섬김에 참으로 온유한 자들이 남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스바냐 선지자는 모든 곳을 찾아다니면서 백성들에게 남은 자가 되도록 권면하고 권고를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큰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남은 자가 생깁니다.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보면 노아 시대에도 남은 자가 있었습니다. 물로 심판을 해가지고 온 세상에 물로 물에 잠겼지만 남은 자가 있죠. 남은 자가 누굽니까? 노아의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이 남, 남은 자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히 보호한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남은 자는 어떠냐? 소돔과 고모라의 그 멸망에도 징벌에도 남은 자가 있습니다. 또한 사울이 버렸던 아, 하나님이 버렸던 사울의 가문에도 남은 자가 있어요. 하나님이 버려 사울 왕도 죽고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지만 그래도 남은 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죽은 것 같이 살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입니다. 그가 늦게 다윗 왕에게 발견되어 왕자의 대우에 버금가는 대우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남은 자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그들을 돕고 그들을 지켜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남은 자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말씀드린 것 같이 하나님께 인정된다. 하나님께 보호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남겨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이천십구 년에서 남은 자가 되어서 이천이십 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축하합니다.
아멘.
남은 자들이요. 근데 이 남은 자들의 역할이 있는데 그 남은 자의 역할이 뭔가라고 하면 우리 씨엘씨의 이 실장님 요거 좀 한번 읽어봐. 난 눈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자, 삼 장 십삼 절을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봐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자, 여기서 보면 남은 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남은 자의 역할이 뭐냐 하면 첫째로 악한 행동을 하지 마라. 악한 행동, 악한 짓을 하지 마라. 둘째로 거짓말하지 마라. 셋째로 게으른 혀를 가지지 말라라고 한 겁니다. 악한 짓. 악한 짓이 뭘까요, 여러분? 제일 하나님이 싫어하는 악한 짓이 뭘까? 윤리와 도덕에서도 악한 짓을 하면 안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악한 짓을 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공산주의자들이요, 사회주의자들이 악한 짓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우리가 모든 것을 아는 것 같이 공산주의 사회에서나 사회주의 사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배당이 있습니까? 물론 지하에서 하나님을 믿고 지하에서 예배드리는 지하교회가 있다라고 하지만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것이 없습니다. 그들같이 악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제일 우리가 악한 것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는 것, 하나님을 인정치 아니하는 것이 참으로 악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를 믿는 것이 죄인 나라, 죄인 사회, 교회를 다니는 것이 죄인 사회, 그 사회에서는 예수만 믿어도 처벌을 받고 교회만 다녀도 아오지 탄광에 간다고 그러죠. 그런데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들이 먼디 딴 동네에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요새 보니까. 우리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야. 우리 동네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좌파가 생겨가지고 사회주의를 건설하고 공산주의를 건설하자고 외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보며 그 동네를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그 동네, 우리가 사는 동네, 예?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실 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을 하셨죠? 우리도 그와 같은 경우가 처해질런지도 모릅니다. 그 좌파 사회주의 국가를 건설하고 공산주의를 건설하려고 하는 그 좌파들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우리의 조국, 이 조국을 흔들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은 악한 짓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예수를 인정치 아니하는 그들이라는 말입니다. 어떤 장관이 나는 사회주의자라고 분명히 자기 입에서 얘기를 해요. 이북에서 그렇게 별소리를 다 하고 해도 꿈쩍도 안 하고 그냥 꿀먹어린 벙어리 마냥 그냥 듣기만 해요. 그리고 어서 그분이 내려오도록, 그분이 어서 내려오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린다, 이 소리만 해요. 가능한 무엇을 이렇게 퍼주려고 애를 쓰는 거, 퍼주려고. 정치적인 얘기를 하자는 건 결코 아닙니다. 악한 짓이 무엇인가를 설명하다 보니까 그들이 우리가 사는 동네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내가 대학교 다닐 시절만 해도 참으로 가난했어요.
도시락을 싸갖고 와서 대학교 다닐 때 도시락을 싸가지고 와서 어? 캠퍼스에서 그게 차 먹고 오니까 이십 원 주고 십오 원 주고 국물 사다가 그거 말아먹던 그 시대에 우리가 이십 대 시절에. 그런데 지금은 그 나라가 이백이십일 개래요. 공식적으로. 아, 공식적이 아니라 비공식적으로. 응? 그 나라 중에서 열 번째로 잘 산답니다.
아멘.
우리나라가 부자의 나라고 합니다.
아멘.
이런 자유경제체제에서 부자가 된 이 나라, 이 나라를 지금 흔들려고 하는 겁니다. 올해 경제, 경제성장이 일 점 몇 프로, 아, 작년에 경제성장률이 일 점 몇 프로라고 그러죠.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된다고 막 떠들고 그러더니 결국은 이 퍼센트가 못 넘어갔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경제체제를 흔들려고 하는 그 악한 짓. 스바냐 선지자가 말씀하는 것이 악한 짓과 거짓말하지 말라고 부탁을 했어요. 남은 자들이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으로 남은 여러분들은 이 문제에 대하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잘 사는 나라, 부자의 나라, 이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로서 과연 이 자유경제 체제를 무너뜨려도 될까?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대표회장이 하례 예배 때 얘기하라고, 설교하라고 하니까 엉뚱한 정치 얘기를 한다라고 하지만 난 지금 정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시작은 초대 대통령 이승만 박사가 기도로 출발하여 대한민국을 세운 나라인데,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가 집권하고 그들이 또 집권하려고 또 무슨 법을 만들고 무슨 법을 만들었다고 하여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하나님을 믿는 백성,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이천이십 년에 남은 우리들은 이 문제에 대하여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없어요. 뭉쳐야 되는 겁니다. 뭉쳐야. 뭉쳐야 됩니다. 뭉쳐야 됩니다.
지금 광화문 광장에 매주 토요일마다 매일 집회를 합니다. 기독교 단체 모임입니다. 나는 팔월서부터, 아, 구월서부터 매주 나갔습니다. 물론 그 주최하는 분의 생각이 좋고 그분의 얘기가 좋은 것만 다는 아니요. 지난주에 보니까 김동길 박사가 와서 욕하지 말라고요. 아, 그러더라고. 그 양반 욕하는 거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근데 그분이 하는 정신에는 동의를 합니다. 우리 보수교단 임원들도 가능한 참석을 하라고 그랬어요. 바쁜 사람 못해. 우리 곽영민 목사같이 바쁜 사람. 예? 사모님, 아, 여기 계시구나. 다음 주에는, 이번 주에는 꼭 나오세요. 광화문으로. 기독교인들이 뭉쳐야 이 현실을 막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정말로 안타까운 현실에 놓여 있어요. 사월 십오일 날 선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자유주의가 무너지고 자유경제체제가 무너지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겁니다. 보수교단 동역자 여러분, 경악을 금치 못할 이 일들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한 경악을 금치 못하는 일들이 또한 발생한 것은 목사님들 중에 이북의 금, 김정일 장군 오시는 것을 환영하자고 하는 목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로는 삼십 퍼센트라고 그러긴 하는데 삼십 퍼센트까지는 되겠습니까? 이 목사님들이 그렇다는 것은 그건 분명히 나는 가짜 목사요 하는 거겠지요. 어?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고 이 문제에 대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광화문에서 누가 떠들고 뭐 떠든다 막 그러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치부하고 넘기실 수도 있어요. 요새 사람들은 텔레비 안 본답니다. 유튜브를 본대, 유튜브. 거기 나오신 분들 유튜브에 신의 한수나 고성국 티비나 뭐, 뭐 이런 티비를 한번 보세요. 어떻게 현상이 벌어지는가. 어? 참으로 기가 막히는 일들이 벌어져요, 지금. 이제 천이백만 기독교인들이 빈들에서 골짜기에서 부르짖어 기도해서 정말로 세계에서 두 번째 가난한 나라가 열 번째 부자의 나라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천이백만 기도 소리에 축복을 해주셨는데 이제 그 소리를 못 내게 하는 집단이 생겼다는 것. 이것을 막는 것은 뭉치는 수밖에 없어요. 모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십 개 교단들이 지금 모인 게 이겁니다. 총회장 여러분들, 통역자 여러분들, 지금 이 시대는 개교회주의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개총회단에서 힘이 부족합니다. 지금 이 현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 뭉쳐야, 다 뭉쳐도 그들과 싸우기에 힘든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하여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 오면 나이 먹으신 할머니들 있고 나이 먹은 할아버지도 있고 휠체어를 타고 오시는 장애자도 있고 정말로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모입니다. 수십만이 모여요. 어? 그러나 국내 언론에서는 막 안 나오는 데도 있고 나오는 나오면 뭐, 뭐 몇만 명이 모였다면 몇천 명이 모였다고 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더 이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이건 몰랐으면 아 그렇게 모였나 보다 생각하겠는데 현실을 보고 목격하고 목격하고 나와서 보니까 너무나도 안타깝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거기 고등학교 연합이라고 해가지고 전국의 고등학교 한 삼백 개 교단 교회들 총회가 아, 학교가 모여서 자기 모교 출신들이 나이 참 육십, 칠십, 팔십이 가까운 사람들이 자기 모교 깃발을 들고 다 모여요. 나도 우리 고등학교 깃발을 들고 모이는 곳에 그곳에 갑니다. 이렇게 모든 곳에서 그렇게 다 이렇게 뭉치고 뭉쳐서 그 일을 대처를 합니다. 사랑하는 통역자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이 인정치 아니하는 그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은 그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앞장서야 됩니다. 물론 기도하면 된다라고 하면 기도도 하고 행동의 모습도 보여야 되는데 나가서 뭐 육, 어? 육탄전을, 육탄전을 벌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제 이 우리가 피를 흘려 세운 이 우리의 조국, 이 조국을 지키는 일은 우리가 뭉치는 겁니다. 보수교단협의회 매월 행사를 하는데 거기 나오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뿐이요. 보니까 안 나오는 사람들은 안 나와. 이제 우리가 금년에도 여러 가지 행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뭉쳐서 그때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고 이 나라를 회파하고자 하는 그 세력들을 물리치는 그러한 일들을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영광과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신년에 신년을 주신 것을 감사해서 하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드린 이 예배를 받으시옵시고 이제 이 땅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존재하는 그것을 믿는 자들, 남은 자들이 모여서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이 흠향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영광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이 나라 축복하신 이 나라가 이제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긍휼을 덧입고 잘 사는 나라, 부자 나라가 되었는데 자유민주주의를 아버지 숭상하고 이제 이 나라에 자유롭게 아버지 사는 이 백성들을 아버지 하나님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들이 이제 아버지 농락하고 희롱하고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이것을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 나라 삼천리 금수강산 아름다운 강산을 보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영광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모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기다리는 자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듣고 말씀에 하는 자 악한 자들을 도려내는 그런 아버지의 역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